냥이에요. 오늘은 공지상황을 알려드리러 왔어요. 제가 요즘 유튜브를 안 올렸죠? 그 이유는 바로바로 제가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못 올리게 되었는데요. 이제 앞으로 자주 올리게 되고요. 노래나 그림이나 이런 퍼즐 맞추는 거 그런 등등 활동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까 노래 불렀다듯이 아까 카트레처 체리 같은 커버송을 말고 저희 멤버들 같이 송이버섯님, 수박님 또는 뿌띠님 같은 경우에도 같이 노래를 부르고 싶어 하는데요. 뿌띠님은 이제 이름이 좀 바뀌었어요. 뭐라고 바꿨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이렇게 불러볼까 하는데 제가 노래를 잘 못 불러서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. 그림이 더 좋죠. <laughs> 전 그림 그리기 좋아해요. 전 나중에 화가 돼가지고 그 그림 그리는 걸 찍어서 올리는 그 작가가 되고 싶어요. 어쨌든 일단은 지금 이렇게 공지사항 올린 것도 저한테 그 댓글 보시면은 보면은 어떤 마자라는 미음? 그 M 같이 생긴 M이라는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댓글을 보내셨더라고요. 요즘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목도 쉬고 다리도 아프고 몸살까지 나서 <laughs> 어쨌든 이제 계속 활동할 생각을 하는데요. 여러분 재밌게 신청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봅니다. 안녕.